이 버스가 어디 가는지 너무 궁금해요. 어딜 향하고 있는 건지.
안 가르쳐 주실 거예요?
여기 화랑대네. 화랑대.
화랑대?
어, 태릉선수촌이다.
야,
정말 그럼 우리 태릉선수촌 온 거야?
좋은 거 아닌가?
야, 여기가 태릉선수촌이구나. 근데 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 지금 다 모여 계시는 거예요, 지금.
와, 멋있다.
앞에 옆에 몸을 주고 반대쪽. 여기 하고 앞에 옆에 자, 허리. 자, 오른발 조금 딛고, 자, 정면.
야, 안 힘드세요?
그래서 가슴 들고 반대쪽. 자, 왼발 밀어서 딛고.
아, 끝났다. 수고하셨습니다. 그래요. 그렇게 이렇게 주저앉을 줄 알았어요, 내가. 저희 왜 온 거예요? 저희 왜 온 거예요? 좀 알려주세요.
자, 일단 이 옷들을 다 갈아입으세요.
그럼 이제 저희 뭐를 해야 되나요?
자, 이거를 자기 가슴에 붙이면 됩니다.
야, 이게, 이게 그거 아니야, 이거. 태극마크.
여러분들은 오늘 일 일 국가대표입니다.
진짜요?
예, 그래서 가슴에 태극기를 붙이고 첫 번째 훈련을 하러 모두 가겠습니다. 자, 뒤에 보시면 월계관이 있습니다. 글로 이동하겠습니다.
우와.
힘내라고 뭐 좀 보여주세요. 우리 이준 씨가, 이준 씨가 좀 보여줘. 이연패야, 이연패야, 따르라. 이연패야, 이연패야, 따르라. 진짜 화이팅!
네, 화이팅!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이게 고무줄 당기기인데 이걸 한번 당겨봐요.
네.
당겨지는지 한번.
고무줄이 아닌데 이거?
다리에 힘이 없어. 다리에 힘이 없어.
그렇죠.
당겨지죠?
선수분들은 이거를 몇 번씩 하고 계신 거예요?
이건 지금 우리가 한 칠백 개 정도.
이야.
한 번에 이백 개씩 하는 거지.
이게 한 타임에 이백 개씩. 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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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, 여기. 시범, 시범 보일 테니까. 자, 우리 저 백 킬로그램 황희태 선수예요.
오. 오.
이렇게 해야 상대가 넘어가지.
야, 이거 진짜.
아까 이런 식으로 하면 상대가 전혀 넘어가죠. 상대가 전혀 넘어가죠.
오, 끊어졌어!
말도 안 돼!
야!
이 주인공!
땡겨보자, 땡겨보자. 아, 야, 앞에 잡을게. 시작! 야, 이거 진짜.
안 돼?
이거는.
하루에 한 열 개씩 끊어요. 순간적인 힘으로 당기면은 끊어져요. 예.
와, 이게요.
예. 그러니까 세 사람 그 힘이 합쳐졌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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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 옮겨. 가자.
어, 지금 어디로 간, 가, 예.
예. 미리 얘기하면 힘 빠지니까 자, 따라가.
미리 얘기하는 거지, 뭐.
예. 빠져, 빨리, 빨리 뛰어가야 돼.
빨리, 빨리, 뛰어, 뛰어.
뛰어가야 돼요?
좀 더, 좀 더, 좀 더, 더, 더 올려야지, 더, 더 올려야지. 자, 자, 자. 안 올라와, 안 올라와.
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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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바로, 바로 가야 돼, 바로, 바로.
에, 바로 가요?
여기는 아니, 이제 빨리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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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따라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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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
여전히가 누가 뻔했어.
야, 진짜 이게 대박이야. 진짜 대박이다. 야.
여자분!
너, 와.
딱 봤죠?
이게 화면을 보는 거랑 달라요.
막, 어, 막, 다다다다다다.
저 실제로 보니까 진짜 소름 돋아. 이거 처음 봐, 이렇게. 야, 저걸 어떻게 하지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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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. 자, 재범이 올림픽 금메달 딴 선수하고 한번 하는 거예요, 오늘. 자, <laughs> 자, 자, 준비, 시작!
영화입니다. 야. 아! 어, 너무, 아, 잠깐만요. 아,
오빠 조금 올라가 봐요.
힘이 없어, 진짜. 야.
자, 나머지 나와, 빨리. 자, 들어. 자, 시작!
잘 올라가. 와!
와.
간다, 간다!
야.
내려, 내려서
와.
좋아, 좋아.
아, 그럼 내, 내가 뭐가 되니?
야!
어. 나 이제 끝. 나 진짜 못.
야, 완전 잘했어.
야.
어, 어, 제발.
우와.
배고파, 배고파.
아, 또 선수분들이, 야.
근데 배, 어. 아니, 정말 근데 영양가 있는 것만 딱 나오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정말.
이거 언제 먹어봐. 이게 무슨 일이야?
좀 떨어지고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잘한다. 오. 이제 유도는 다치지 않기 위해서는 낙법을 외워야 돼. 낙법.
낙법.
후반 낙법 먼저 할게요.
네.
어이, 어이. 그렇지. 잘했다. 자, 준비. 자, 어이, 어이, 최고 잘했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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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우리 저, 이 선수가 최고 잘했어. 야, 앞으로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잘해. 너 신경이 있다. 야, 너 신경이 있다. 야. 자, 자, 하나. 자, 자, 그래. 자, 준비. 자, 시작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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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누르기. 자, 잘했고.
감사합니다.
자, 수고 많이 했어요. 네. 가자! 런던 올림픽!
인간의 그 극한을 뛰어넘는 그런 훈련이기 때문에 정말 힘든 것 같아요.
힘들지만 뭔가 계속 이렇게 끝까지 이 악물고 그거를 극복해 나가는 그 쾌감 있잖아요. 이런 게 되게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
오전, 오후, 그 야간도 하시잖아요. 야, 이렇게 어떻게 운동을 하는지 정말 모르겠어요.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, 진짜로.
저희도 기념사진 한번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? 여기까지 왔는데 저희.
아, 그럴까요?
네.
기념사진을? 그러면 화이팅을 하면서 찍을까요? 이, 이천십이 런던 올림픽!
대한민국!
국가대표 화이팅!
숫자 이 줄? <laughs>
어.
자.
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